네, 안녕하세요. 열일곱 번째 이트로 토라 포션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부터 이십 장 이드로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한 단어로 깨어가는 토라 포션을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셰모트는 세 파트로 나눠졌는데요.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 나라 법, 하나님 나라 왕궁에 관한 것인데요. 첫 번째 파트는 끝났고 이제 두 번째 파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신이신 여호와와 애굽의 신과의 싸움이었죠. 내 백성 이스라엘에 대한 소유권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신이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 구속, 구원했던 것을 보았고요. שלח את עמי, 내 백성을 내놓으라, 백성을 보내라고 하시면서 네 번의 주제를 거쳐서 여호와가 누구신지 그의 아들을 통해서 여호와가 누구신지를 드러냈죠. 고엘 대신 예슈아, 어린 양 대신 예슈아, 구원자 대신 예슈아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드러냈던 것을 보았습니다. 구출된 백성이 여호와의 백성이 되려면 어떻게 할까요? 즉 하나님의 나라가 되려면 하나님의 백성을 구출했어요. 그러면 이 백성을 하나님 나라의 어떠한 백성으로 만들 건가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첫 번째 파트는 שלח את עמי를 내 백성을 내놓으라는 것을 세모트부터 베샬라까지 보았다라면 이제 두 번째 파트에서도 동일하게 전체를 꿰는 단어가 있을지 찾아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 파트의 이트로와 미슈파팀을 전체를 꿰는 주제를 잡으라면 그것은 콜 하드바림 하엘레입니다. 이 모든 말씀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이라는 전체 주제를 가지고 이트로와 미슈파팀을 풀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장 육 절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 콜 하드바림 하엘레를 그들 앞에 진술하니 이십 장 일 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 콜 하드바림 하엘레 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미슈파팀 끝 부분인데요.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다. 콜 하드바림 하엘레. 두 번째 파트 시작과 마침을 이 단어들로 감싸고 있습니다. 콜 하드바림 하엘레. 이 모든 말씀이라는 주제로 이트로와 미슈파팀 두 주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트로를 한 단어로 잡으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열일곱 번째 이트로입니다. 한 단어로 풀어보면요. 저는 토라로 잡고 싶습니다. 율법, 토라, 율법에 관한 토라 포션이 되겠습니다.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할 때 토라는 우리나라 말로는 율법, 법도, 규례 여러 가지로 번역되는데 이제 이것이 나중에는 신약 성경에 가서는 율법으로 번역돼 있죠. 율법이란 단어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오해의 소지가 있는 개념으로 풀어가는데 토라라는 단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토라를 직접 주시는가? 내가 애굽 사람에게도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얘기하죠. 왜 이들을 출애굽했어요? 그리고 왜 토라를 줘요? 이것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 소유로 만들겠다는 거죠. 소유라는 세귤라, 내 생명값, 너무 귀한 보석, 이것이 내 생명처럼 여기는 존재가 될 것이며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 전 지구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이스라엘을 만드시겠다라고 하면서 이 법을 잘 듣고 지키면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도하는 바는 나의 법을 지키는 내 나라의 백성을 만들고 싶은 거죠. 세상 나라 가운데서 완전히 다른 차원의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싶은 거죠. 콜 하드바림 하엘레라는 주제로 두 번째 파트인 하나님의 법, 하나님 백성에게 하나님의 법을 주는 파트에 대해서 이트로, 첫 번째는 토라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미슈파트에서는 뭘까요? 다음 시간이 궁금해집니다. 그런데 왜 제목이 이트로냐는 거죠. 이방인의 이름입니다. 이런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토라라는 단어도 있고요. 콜 하드바림 하엘레도 있고요. 또 마물레케트 코하님, 제사장 나라, 또 고이 카도시, 거룩한 백성, 이 단어를 주제로 안 잡았어요. 토라, 콜 하드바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훨씬 이트로보다 좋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계명 너무 중요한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방인의 이름 이트로로 잡았냐는 거죠. 이트로는요, 이방인이고요, 제사장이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고 모세의 장인이었어요. 그리고 모세와 함께 사십 년을 모세가 같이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을 배워요. 아주 이트로라는 이름이 탁월한 이란 뜻도 있어요. 탁월한 제사장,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와 함께 사십 년을 보냈다면 예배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배우는 것은 이트로를 통해서 이방인 중에 가장 어떤 면에서 탁월한 제사장 밑에서 사십 년을 배웠어요. 그러면 그가 섬기는 모든 예배의 방식과 그가 하는 예배의 정신, 그리고 예배의 어떤 형태들도 이트로를 통해서 배웠을 거예요. 그러면서 또 오늘 십팔 장에 보면은요, 같이 예배드렸다라는 표현도 나오고요. 그리고 조직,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우는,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그 탁월한 군대 조직으로 남아있잖아요. 굉장히 이트로가 중요한 역할을 사십 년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놀라운 사실은요, 시내산에서 토라를 받기 전에 떠나요. 토라를 받기 전에 떠나요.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이트로라는 게. 이건 굉장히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을 말하고자 할까요? 이방인 이트로는 아주 탁월하지만 토라를 수여하기 전에 떠나요. 그러므로 이트로와 함께했던 삶은 초등교사 역할이었다. 토라가 그에게 발견되기 전까지 그를 인도했던 몽학선생, 옛날 번역은 몽학선생으로 했고요. 지금 초등교사, 교사 역할을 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게 이트로를 잡았던 이유라는 거예요. 십계명이 훨씬 더 중요하고 토라가 중요하지만 그걸 주제로 잡지 않았던 이유는요, 이트로가 토라까지는 초등교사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이트로로 토라포션 주제를 잡았냐라고 얘기하면, 우리는요, 토라를 가지고 이트로와 같은 초등교사의 역할을 토라가 하면서 예슈아께 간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이트로를 잡은 이유는요, 이 토라도 예슈아 앞에서는 초등교사 몽학선생의 역할을 할 것이라는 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으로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오늘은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재밌는 건요, 이트로와 토라는요, 제가 점선으로 표현하는데요, 어떤 예배 정신과 군대 조직의 여러 가지 역할을 초등교사로 해서 토라 수요까지 모세를 이끌어오지만 이트로와 토라는 같지 않아요. 그런데 토라와 예슈아는 좀 달라요. 토라가 예슈아, 말씀이 되시고요. 말씀이 토라가 예슈아가 돼요. 이건 근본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트로를 떠나보내고 토라가 이제 모세를 사로잡지만 이 예슈아는 좀 달라요. 예슈아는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이 예슈아를 보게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말씀을 버릴 수는 없는 거예요. 이 말씀이 곧 예슈아이기 때문에 예슈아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말씀에 토라에 더 깊이 가고 토라에 더 깊이 가면 갈수록 예슈아께서 원하시고 예슈아께서 말하고 예슈아께서 꿈꾸고 예슈아께서 하시는 모든 것들을 더 밝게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슈아께서 꿈꾸는 하나님 나라를 더 깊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토라를 버리고서는 예슈아를 볼 수 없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예슈아가 아니고는 토라를 온전하게 해석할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 하나된 관계로 토라와 예슈아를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완성이 되느니라. 그러므로 율법 토라는 예슈아로 말미암아 완성이 되는 거야. 토라 없이 예슈아께 갈 수도 없지만 예슈아께 가고 나서 토라를 더 완성함으로써 예슈아가 바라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트로와 함께 사십 년을 살았던 모세, 이제는 토라와 함께 살아가게 되죠. 토라는 우리를 예슈아께 이끌어가요. 그리고 토라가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슈아를 만난 우리는 예슈아를 통해서 토라, 말씀을 완성해 갑니다. 이트로 토라 포션이 십계명만 주어졌다면 십계명을 가지고 이제 삶에 어떻게 구체적인 살인하지 말라라고 했을 때 살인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이것을 법을 적용할 건가? 그것은 다음 주 미슈파팀 열여덟 번째 주제에서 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